시작합니다. 에이티엠. 오케이. 음, 오케이. 유니폼 good.
얼마나 또 잘해줬나볼까.
에이티엠에 이타 있어. 이타 세 분인가? 음.
음,
오케이. 동작 안 튕겼죠?
네.
오케이. 아이고. 가보시죠. 화이팅.
크리스마스 있네.
팽수. 어, 팽수 인싸다.
와우,
Nice.
나이스.
어, good.
노업이죠?
어, 예, 노, nice. 와.
이야,
오, <laughs> 동,
와, 마, 마지막 무빙 너무 좋아.
동자형. 오, 패스. 아,
나이스 패스.
준석형 moving 보소? 크,
어, 저거 진짜 축구 같았어.
인정. 거의 그 예전에 월드컵 로벤? 카시아스 농락 모습 보여주나? 아, nice. Good. 오케이. 까비.
아니,
씨.
괜찮아, 괜찮아. 나무형. Good.
항상 메르텐스님 패턴, 항상 이제 롱 패스로 속이고 <laughs> 짧은 패스 주기.
뺏었어요가 아니라 까비. 아, nice. Good, good.
아, 나 이거 잘, 근데,
키 큰 여자 한 명 또 있네 저기.
아, 그래요? 어디?
저기 <laughs> 오른쪽 풀백.
아,
Nice.
세종시 저거를 봐야 되는데 얼, 얼굴 확대된 거.
아, 오케이, good. Nice 반대전환.
나이스 전환.
아, 잘 안 보인다, 이러면.
아, 안 뛰었네. 동자님 들어가는, <laughs> 들어가는 줄 알고.
아우.
까비.
Sorry요. 오케이, 타 good. Cutback 걸게요. 오케이. 호식형 거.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아깝다.
까비.
어, 공격적이야.
아이고, 감사.
좋아.
어우, 이걸 빠지네.
어, nice. 까비. Good job. 좋아요. 오케이, 가운데로 오겠다. 오케이. 아, 좋아요.
나이스.
나무형. 오케이, good. 까비.
아이, 까비.
Nice. 까비.
아,
아, 의식하게 되잖아. 저거, 저거 얘기하니까.
<laughs>
오케이, 준석형 good. 잘 버텼어요. Nice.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까비. 괜찮. 타요. 수비 뜬다. 나 수비가 아니라. Nice. Good. Nice.
어이?
까비. 흘리기 잘했는데, 까비.
오호.
오케이, nice. 오케이, good. Good. 까비.
아, 너무 빨리 드렸다. 죄송합니다.
아, good job.
내 거다.
아,
아,
Sorry요.
나이스.
Nice. 아우, 까비.
아,
위.
괜찮. 자리 잡고. 오케이, 한 번 더 우리 볼. 어, nice.
오. 어, 진짜 축구 같은데?
어, 까비.
어, 됐다.
Nice.
오, 까비.
아, 아깝다. 까비, 까비. Good, 좋아요. 오케이, good job. Good.
음.
Nice. 괜찮아. 아래. 아우.
아, 까비. 잘 받네.
Sorry요.
오, 많이 늘었네.
오케이, 타. Nice.
나이스 타.
메르텐스 쭉.
나이스.
뒤에도 있어요. 보라색. 오케이. Good. 한 번 더. 오케이, good.
야, 야.
아우, 까비.
열심히 비볐네.
괜찮아요. Good, good. 잘했어요. 세정아, 너 쪽. 오케이, nice 타.
나이스 타.
뒤로 한 번 더. 오케이, good. Nice. Good. 어, nice.
어, 좋다.
해결하셔도 돼요. 어, good job.
그, 그, 슈터, 슈터, 슈터.
아, <laughs> 내가 막았어.
아, 우리한테 밀렸어.
아, nice 수비.
미안해요. 아니, 어, 콤파니님한테 가볼게요. 떨궈줄 수 있, 있으려나? 뒤로 떨구거나 한번 해주세요. 슛 하셔도 돼요. 오케이. 한 번 더 우리 거. Good. 까비. Nice 조심님. 까비.
아유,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괜찮, 괜찮. Nice, nice. 오케이. 압박 좋아요. 나오려고 할 거예요. 오케이, good job. 아, 까비.
아, 미안.
어, 선임이요. 어, 아니네. 아, nice.
나이스.
어, 오케이, 까비.
까비.
가운데로 올려놓은 거. 오케이. Nice.
야, 나이스.
오, 와우.
아래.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of added time.
슈터, 슈터, 슈터. <laughs>
아우, 까비. 어, nice. 까비. 아, 아깝다.
때려부리기.
그러게요. 아, 아니, 세종이가 안으로 그거 잘 들어가길래 그게 약간 안쪽으로 꺾을 줄 알았는데 바깥쪽으로 들어가지네. 까비. 뭐야, 두스타형 평점 <laughs> 삼 점 칠 점이야?
삼 점 칠이요?
네.
<laughs>
아, 근데 원래 윙어가 그래요. 윙어가 원래 윙어가 이상해 아주.
노답이지. 평점.
음, 비, 윙어 포지션 아무리 잘 잡아도.
윙어하면 평점은 신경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그니까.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nice. Good. 아, nice.
아우. Sorry요. 아우, nice. 아우, good.
어, 반칙.
어우. 어, 이거 반칙 주지. <laughs>
내가 프리킥 찰까봐 안 하려고.
네, 그 생, 아, 까비.
뺐음 강제로.
<laughs>
Nice. 한 번 더다. <laughs> 아, 까비. 괜찮. 가운데 나무형 good job. 오케이. 콤파니님.
어우.
오케이. Good 몸싸움.
나이스.
약간 잡은 거 같았는데.
자, 저 정도는 잡아도 돼.
어.
호식형 까비. 오케이. 아, nice.
나이스.
바로 nice.
오케이, nice.
이거 안 진다. 절대 안 진다. 하늘.
에?
아이고 뭐야. 글로 가네. <laughs> Sorry, 죄송합니다.
오, 나이스.
아, 오, nice.
어, nice.
메르텐스 형 nice. 역시 주길 잘했어.
<laughs>
<laughs> Nice, nice. 아니, 저였으면 저 각도에서 못 넣어요. <laughs> Nice, nice. 아, 그래도 준석형, 어, 반응 속도 좋았고, 두스타임도 nice. 아, 오케이, nice. 아, 어, 왜, 그냥 넘어가지.
어우.
이게 반칙 같았지도 않은데.
근데 yellow 받았네.
어, 그럼,
나이스.
아, 까비.
아유, 까비.
자, 뒤에 조심. 오케이, good job. 오케이, nice. 아, 지금 압박 좋아요. 어?
나이스.
오.
나이스다, 나이스다.
오! 슛!
가, 아, 까비.
까비.
아우. 반대로 때릴걸.
어, 두스,
아.
조스타님도 참된 레버쿠젠이시네.
<laughs>
두스타임 움직임 좋아요.
반대로 때릴걸.
자, 잡을 수 있어. 잡았어. 살렸어. 아니야. 오, nice. 한번 타, 타나 아는 쪽으로. 오케이. 아, 나무형 good.
오,
어?
어, 무서워. <laughs> 싸우는 거
방금 살짝 얼굴 보였는데?
보일 뻔했다.
그니까.
세종씨 얼굴 처음 봤다.
아, 제대로 못 봤어. 아, 살짝 보여가지고.
아, 나도 못 봤는데.
얼굴로 가려버렸어. 아, 까비.
아우, 아,
<laughs> 예, 말상인데 얼굴이?
아, 그럼 안 되네.
<laughs> 오, 나이스.
어, nice. 오케이, good job. Nice.
아, 패스 왜 겹쳤나 보다.
아, 까비.
같다.
오케이, good. 빠져나올 수 있어요? 아, 오케이. 괜찮. 아, good.
오케이.
Nice 오식형. 오케이, good. 우와.
까비, 까비.
까비.
어.
괜찮, 괜찮. 준석형 nice. 오식형 거다.
생 나이스 오식님.
아, 동자형 nice.
제가 생각지도 못했어요.
됐다.
Nice.
아, 까비.
아.
괜찮, 괜찮. Good. Good.
헤이, 안에.
오케이, nice.
헤이. 헤이.
<laughs> 오케이. Nice trapping.
어우.
아, 까비.
개 멋있었어.
까비 까비.
오, nice. 회전 good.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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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까비.
어, 아프겠다.
어, 오우.
어우, 야, 아프겠다.
어, 왜 이렇게 격해? 격투 게임이야, 이거?
<laughs> Nice. <laughs> 춤추셔. 어, 까비.
Oh my god.
괜찮아요? 동자형 nice 수비. 콤파니님 good.
나이스 코파이님.
어, 이야. 좋다. 오케이. 위쪽에 비었고. 오케이, 정면도. Nice. 동자형. 오케이. 아, 까비.
오야.
어우, 급하다. <clears throat>
어, nice 오식형. 아, 까비. 괜찮, 괜찮. Good, good. 아래쪽 조심. 세종 쭉 뛰는 거 조심. 아, good job. 어, 어, good.
나이스.
Nice.
오야.
오.
오케이, 나무요. 아, nice.
어우, 서림력 제발. 어이구.
<laughs> 까비, 까비. 괜찮아요. Nice. 그래서 안쪽 띄워줄게.
슈퍼 cancel 안 되나?
오케이, 오케이. 아, good, good. Nice. 두스타 형, 형 거예요. 오케이, nice.
제 거죠.
오케이, 준석형 good. 가운데 메르텐스 형님, 오케이.
어우, 깔끔, 깔끔.
Nice. Nice.
어. <laughs>
와. <laughs> 와, 이거 막았다.
와, 이게.
Nice 타.
이것이 레버쿠젠의 플레이.
아, 타 good.
정말
까비. 동자형 goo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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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오케이, 우리 거.
어, 근데 덩치 왜 이렇게 커?
누구요? 세종씨?
네.
세종은 glitching이 아니라 그냥 큰 거예요. 느려, 그래서.
그냥, 저- 그냥 제가 커요.
그러니까 그거. 안 답답한가 저렇게 크면?
아, 까비.
<coughs>
근데 세종은 전부 다 저, 저 덩치로 한대요.
음.
근데 왜 이렇게 커지?
네,
아니 되게 커 보여서. 내가 작아서 그런가?
어, 근데 진짜 왜 이렇게 크냐? 어, 타만 안 되나? 왜 이러냐?
<laughs> glitching 걸린 거 아니야, 근데? 오!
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아, 까비.
아! 야, 근데 그 와중에 스- 스터, 그거 맞춘 것이라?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minutes of added
나, 나
드리블 드리블.
time.
오케이. 패스. 오케이, good. 한 번 더. 아우. 오케이. 아우.
끝나나? 끝날 때 됐는데.
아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Good job. 이거 나가기 누르지 마세요, 다들.
음, 다음 경기.
네.
네, 다음 경기 누를게요. 아, 좋다. 오케이. 아, 일단 이거 저장할게.